시월 십오일 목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묵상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욥기 삼십이 장 십오 절로 이십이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약 성경 칠백구십삼 면에 있는 말씀입니다. 욥기 삼십이 장 십오 절로 이십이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놀라서 다시 대답하지 못하니 할 말이 없음이었더라. 당신들이 말없이 가만히 서서 다시 대답하지 아니한즉 내가 어찌 더 기다리랴? 나는 내 본분대로 대답하고 나도 내 의견을 보이리라. 내 속에는 말이 가득하니 내 영이 나를 압박함이니라. 보라, 내 배는 봉한 포도주 통 같고 터지게 된 새 가죽 부대 같구나. 내가 말을 하여야 시원할 것이라. 내 입을 열어 대답하리라. 나는 결코 사람의 낯을 보지 아니하며 사람에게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리니 이는 아첨하는 줄을 알지 못함이라. 만일 그러하면 나를 지으신 이가 속히 나를 데려가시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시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장의 말씀은 이제 본문의 말씀으로 돌아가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욥기의 이때까지 내용과는 다르게 또 한 사람이 새롭게 등장하고 있습니다. 원래 욥기의 말씀은 욥과 그를 위로하러 찾아왔던 세 친구 간에 서로의 의견들을 나누는 그런 말씀으로, 그래서 그 대립의 말씀으로 한쪽에서는 정죄하고 한쪽에서는 자기의 무죄를 반론하고 이런 말씀으로 쭉 진행되어서 오늘 내용이 욥기의 말씀이었습니다만, 욥기 삼십일 장까지 그 세 친구와 욥과의 대화는 끝이 나고 오늘 본문의 말씀에는 또 한 사람 새로운 사람이 등장을 하고 있는데, 그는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이었던 엘리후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갑자기 나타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본문의 내용을 보면 아마 욥과 세 친구가 이야기하는 처음부터 그 자리에 같이 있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왜 같이 있으면서 지금까지 한마디도 하지 않았느냐? 나이가 가장 어렸기 때문에 그는 자기의 말을 이야기하기보다는 욥의 말이나 또 세 친구의 말 속에서 혹시 배울 것이 있나 싶어서 그들의 지혜를 얻고 싶은 마음으로 그 자리에 참석해서 계속 말을 듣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오늘 본문에서 드디어 이 엘리후라는 가장 어떻게 보면 욥과 친구들보다는 나이가 어린 이 사람이 자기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왜 이야기를 하고 있느냐? 끝까지 가만히 듣고 있을 것이지. 그 이유에 대해서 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팔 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십팔 절 말씀 읽겠습니다. 내 속에는 말이 가득하니 내 영이 나를 압박함이니라. 내가 지금 할 말이 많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말이 많다는 거예요. 내 가슴이 뜨거워서 견딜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것은 자기도 한마디 해보고 싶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이 원문의 뜻은 어떤 뜻이냐면 내 영이 뜨거워져서, 내 마음이 뜨거워져서 내가 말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다 그런 말씀입니다. 자기는 지혜를 얻으려고 말씀을 가만히 들어봤더니 욥은 계속해서 자기는 무죄하다고, 자기는 하나님 앞에 흠없는 사람이라고 자기를 변론하고, 세 친구는 또 그런 욥을 끝없이 정죄하고, 이 모습을 보고 엘리후는 둘 다 틀렸다라고 이야기를 하며 가슴이 뜨거워져서 말을 하고 있는 건데요. 근데 우리는 주목해 볼 것은 이 엘리후의 가슴이 뜨거워진 모습입니다. 그의 가슴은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단순히 누구는 틀리고 누구는 맞고 누구는 틀리고 누구는 맞고 해서 나도 한마디 하겠다는 그런 의미로 말하고 싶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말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의 마음으로 마음이 뜨거워졌다는 것입니다.
이들의 말 가운데 하나님의 뜻과 상반되는 내용을 들을 때 그는 뜨거워져서 더 이상 견디지 못해 그 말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하며 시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면요, 하나님의 뜻과 상반된 것이 있거나 하나님의 믿음하고는 반대 방향으로 간다면 우리는 마음이 뜨거워져서 그것을 보고 그냥 두지 못하는 그런 열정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영국의 유명한 개혁파 목사님이시던 리차드 박스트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만 그분이 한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내 마음에 불이 붙기 전에 어떻게 다른 사람의 마음에 불을 붙일 수 있겠습니까? 내가 성령으로 뜨겁지 않은데 어떻게 다른 사람의 마음을 뜨겁게 할 수가 있겠냐는 이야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싸늘하게 식은 믿음인데 내가 어떻게 다른 사람의 마음을 뜨겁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먼저 내 마음이 하나님이 주시는 열정으로 성령으로 뜨거워지는 역사가 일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믿지 않는 사람을 바라보면 견딜 수 없는 영혼의 구령의 열정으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이고, 악을 행하는 자를 보면 하나님이 주시는 그 뜨거움으로 그들에게 바른 길을 인도할 수 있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냥 구경꾼이 되고 마는 거예요. 내 마음이 뜨겁지 않으니 누구에게 예수 믿으라고 전할 수 있겠습니까? 내 마음이 뜨겁지 않으니 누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는 여러분이 잘 아시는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베드로와 요한, 야고보 등등 그들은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예수님과 삼 년 동안 생활했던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인 줄 아십니다. 아는 사람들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고백했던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그런 그들이 나가서 담대히 복음을 전했습니까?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그저 자기 한 목숨 살자고 마가의 다락방에 숨어있는 모습, 누가 자기를 알아볼까 봐 두려워하는 모습으로 지내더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임하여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지자 어떻게 합니까? 그 뜨거움을 견디지 못해 달려나가 복음을 전하고 달려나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로 변화되는 모습을 보여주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엘리후의 모습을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의 심령을 돌아봐야 됩니다. 내 마음에도 과연 하나님이 주시는 열정으로 불타고 있는지, 내 마음에도 과연 성령의 역사로 뜨겁게 타오르고 있는지, 식었다면 이 아침 기도함으로 다시 타오르게 하시길 바랍니다. 이 아침 기도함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뜨거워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내 마음에 뜨거워진 불이 다른 사람의 가슴도 뜨겁게 만드는 역사가 일어날 때 우리는 진정 그리스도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 엘리후의 모습을 바라보며 내 속에 말이 가득하니 내 영이 나를 압박함이로구나.
내 마음이 뜨거워서 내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지 않을 수는 없다. 이 모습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인생길을 걸어가시는 제자로서 사명자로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모습, 신앙의 모습이 되시기를, 우리의 뜨거운 가슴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밤도 저희들을 주님의 장중에 보호하여 주셨다가 오늘도 이렇게 새벽을 깨우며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 아침 우리는 엘리후라는 젊은 사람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의 마음밭을 한번 돌아봅니다. 우리의 마음도 주님이 주시는 열정으로, 구령의 열정으로, 성령의 열정으로 뜨겁게 타오르고 있는지요? 아니면 차갑게 식어버렸는지요? 내 마음이 뜨겁지 않으면서 어떻게 남의 마음을 뜨겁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이 아침 성령의 불로 다시 한번 우리 마음이 불타오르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이 다시 한번 뜨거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고는 견디지 못하며, 주여 전도하지 않고는 견디지 못하는 역사가 우리 심령 속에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아침 또한 바라옵기는 아픈 환자들 기억하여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연세 많으신 장로님 권사님들 맑은 정신을 허락하여 주셔서 끝까지 예수님 찬양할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교회 건축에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건축의 문제도 하나님 뜻 가운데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하여 주시며 여기까지 예비하시며 인도하셨다는 귀한 간증이 이 제단 위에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민족 기억하시고 이 나라 기억하시고 하나님 도우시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바라옵기는 하나님 코로나 때문에 몹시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불길 같은 눈초리로 주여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지켜주시며 어느 곳에 가든지 하나님 영광에 살아갈 수 있도록 끝까지 저희들을 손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우리 마음을 뜨겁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옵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감사드리며 간절히 축복기도 드렸습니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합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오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아침에도 뜨겁게 기도하시며 성령 충만을 사모하시는 귀한 자리가 되시길 바랍니다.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하루를 시작하시겠습니다.